이런 사람들이 있다 이 말이지. 예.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 이 철학을 전부 다 연구하고 철학을 말하고 해서 오십 개의 철학파들이 생길 정도면은 오십 개 이상이 생길 정도면 이 희랍 사람들은 굉장히 철학에 능숙한 사람이에요. 그럼 그 철학이 뭐나 하면은요, 바로 철학이란 말은 영어로는 philosophy라고 그래요. 그래서 필라란 말은 뭐냐면 에, 그 그리스 말에 필레오, 즉 형제 사랑에서 나왔어요. 소피라 말은 뭐냐면 소피아. 여러분 여자 이름도 소피아 있잖아. 에, 소피아란 말은 지혜란 말이에요. 그래서 철학이란 말, 말은 무슨 뜻이냐면 두 단어가 복합해 돼서 된 건데, 즉 지혜를 사랑하는 거라 이 말이죠. 그래서 희랍 사람들은 지혜를 굉장히 사랑해요. 그래서 이 고린도 교인들이 희랍 사람들이기 때문에, 희랍에서 그 문화권에서 생활하기 때문에 그들도 역시 지혜를 너무 사랑해서 교회 와서 이제 내가 김 집사 파에 이제 속하고 뭐 이 집사의 파에 속하고 그 파에 속하다 보니까 그 이 집사랄지 김 집사의 그 지혜를 갖다가 높여준다는 거죠. 하나님의 지혜는 간데온데 없어지고 사람의 지혜만 자꾸 돋보게 만들어서 문제가 생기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소속이란 게 그런 결과를 가지고 온다는 이, 이 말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교회에서는 예수님께 소속이 돼야지 사람들한테 소속이 돼서는 안 된다. 내가 친할 수 있는 사람 만나고 내가 친한 사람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들어 놓고 하는 목적으로 교회 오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 교회들 이렇게 봐서 하나님 말씀을 지금 공부하고 듣고 그 말씀대로 살고 그 말씀을 통해서 축복받는 것보다는 내가 사람 인적 관계를 맺기 위해서 교회를 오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예, 그게 틀린 거라 이 말입니다. 이 성경에서. 그게 결과는 그, 어, 내가 어떤 사람을 만나면, 좋은 사람을 만나면 그 사람의 지혜를 높여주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의 지혜는 자꾸 이제 뒷방으로 자꾸 가게 된다. 뒷전으로 가게 된다. 그래서, 어, 그 소속된다는 것이 나쁜 거라 이거지. 예, 세 번째로 그 소속된, 어, 것이 참, 어, 나쁘게 되는 이유가 뭐냐? 예, 예, 하면은 그 사람들의 역할의 상위성을 모른다 이 말이죠. 즉 김 집사는 김 집사대로, 송 집사는 송 집사대로 전부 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각각 역할을 다르게 만들었어요. 네, 여기 보니까 보세요. 오 절 보세요. 삼 장 오 절. 그런즉 아볼로는 무엇이며 바울은 무엇이며 저희는 주께서 각각 주신 대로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라.
여기서 말하는 것은 즉 아볼로랄지 내가 아무리 그 사람이 좋아도 그래서 그 사람의 지혜를 높여줘도 사실 무엇이냐 그 말이에요. 또 바울이 무엇이냐 바울이. 예, 참 이 바울이란 사람은 참 훌륭한 사람이에요. 많은 사람들은 자기를 따라줄 사람들을 찾고 다녀요. 저는 그런 교인들도 많이 봤어요. 내가 어느 교회를 갔을 때 사람들이 나를 얼만큼 따라줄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지도자 층의 그런 사람들도 있어요. 예, 그래서 그걸로 많이 따라주는 걸 통해서 자기의 영향을 발휘하고 자기의 중요함을 느끼게 돼서 혼자 정말, 어, 좀 기분 좋은, 어, 그런 걸, 어, 원하는 사람들이, 예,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바울은 뭐라고 했어요? 나 따라오지 마라 이 말이야. 예수님을 주었고 예수님을 따르라 이 말이야. 내가 무엇이냐 말이야. 나 아무것도 아니다 이 말이지. 여기 보니까 나는 심었고 육 절 보니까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은 자라게 하셨으니. 그래서 하나님만이 오직 자라게 하는 거지 우리 각각은 전부 다 역할을 달리하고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역할을 보고 그 사람한테 또 속하고, 어, 그 사람한테 에, 에, 참 소속이 된 걸, 어, 참 기쁘게 생각하고 그러지 말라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 당파라는 것이 즉, 어, 이, 어, 뭡니까? 아, 이 소속이란 것이 이렇게 문제를 초래하는 거죠. 첫째는 무슨 문제를 초래합니까? 하나님을 한테 소속되지 않고 사람한테 소속되게 하려는 문제. 두 번째 문제는 뭡니까? 예, 자연히 그 사람의 지혜를 높여준다는 거죠. 소속, 내가 소속된 그 사람의 지혜를 높여주고, 아, 그 사람이 예, 최고야. 그 사람의 지혜, 그 사람이 참 오라 이렇게 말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 그 사람의 역할이 다 달타는 것을 갖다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보내줄 때 다 역할을 달게 해서 보내주시단 말이지. 그걸 우리가 모른다 이 말이에요. 자꾸 사람한테 소속돼서 사람만 바라보면 그렇게 돼요. 우리는 하나님을 보고 예수님을 바라봐야만이 우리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을 바라봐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내 문제가 해결되는 걸 여러분 경험해 보셨습니까? 아니라 이 말이죠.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서 예수님께서 우리 문제를 해결해 주시게 우리는 바라야 돼요. 예수님께서. 예, 자, 그래서 이와 같이 사람들의 역할의 그 상위성을 어, 볼 수 없게 맺는다. 예, 그래서 이 사도 바울 같이 훌륭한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진짜 어, 정직하고 진짜 어, 훌륭한 지도자들은요, 절대 자기 따라주는 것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자기를 칭찬하는 것도 좋아하지 않아요.
왜? 너무나 어, 창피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서 있을 때 아무리 자기가 훌륭하다고 해도 얼마나 창피한 사람들입니까? 다 하나님은 다 보고 다 알고 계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기 칭찬도 받는 걸 좋아하지도 않아요. 그리고 누구를 가리킵니까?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죠. 예수님을 바라보라. 예수님을 따라라. 우리의 대장은 예수님이시다. 믿으십니까? 그게 올바른 거라고요. 예, 그 다음에 네 번째로 어, 이 소속되는 것이 문제가 생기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 우리 사 장에 보면 어, 좀 이런 말씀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우리 각 사람들은 사실 또 뭐 여기 나오는 뭐 게바랄지 아볼로랄지 바울 어, 이런 사람들을 어, 말을 하겠지만 또 우리 각 아, 사람들은 만인 제사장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에, 정말 어, 하나님의 비밀을 위해서 우리가 세움을 받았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 비밀이 뭔지 아세요, 여러분? 복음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다는 것처럼 비밀스러운 말이 어디 있습니까? 정말 그 신비 중에 신비 아닙니까? 어떻게 그 거룩하신 하나님이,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창조주이신 하나님이 인간이 되셨냐 말이죠. 근데 그것도 인간이 되신 목표가 뭡니까? 우리의 죄를 대신 용서하시기 위해서, 감당하기 위해서 인간이 됐다. 그게 비밀인 거예요, 여러분. 즉 복음이 비밀인 거예요, 여러분. 자꾸 여기서 비밀 비밀 할 때 무슨 신비한 걸 자꾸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건 틀린 거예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예, 여러분들 이름을 갖다 붙이세요. 사람이 마땅히 좀 어, 아무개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어, 여기게 예, 세웠다, 만들었다. 즉 복음을 전하게 만들었다 하고, 예, 여기 보니까 어, 그리고 맡은 자들의 구할 것은 충성이라서 에, 충성이 더 중요하다. 성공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지금 에, 진짜 하나님 안에서 성공이라는 것은 충성이라 이런 말이에요. 삼 절 내게나 다른 사람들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도 나도 너를 어, 판단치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니 그러나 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는 어, 노라. 다만 나를 판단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어, 판단치 말라. 이 말은 뭐냐면 그와 같이 이제 사람의 소속돼서 모이다 보니까 사람들을 판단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네 번째 이유가 사람을 판단하게 된다 이 말이죠. 김 집사는 더 훌륭하고 이 집사는 덜 훌륭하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게바가 더 나한테 훌륭하게 보이고 바울은 덜하고 어, 뭐 이런 식으로다가 판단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에 와서 사람들한테 소속이 되는 에, 것이 그 교회의 나쁜 이유가 뭐냐면 바로 그 네 가지로 나쁘다 그러죠. 하나님한테 소속이 돼야 될 텐데 사람한테 소속이 되고, 그 다음에 그 사람한테 소속되다 보니까 그 사람의 지혜를 더 높여주고 하나님의 지혜를 더 높이고 하나님의 지혜가 최고인데, 또 예, 세 번째는 어, 뭡니까? 예, 사람들이 각각 다 다른 건데 그 다른 걸 못 보고 어, 이 다른 것에 대해서 오해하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이와 같이 그 사람들을 심판하게 된다, 판단하게 된다. 이 지도자가 더 훌륭해. 아니야, 저 지도자가 더 훌륭해. 이러한 어, 일을 하고 있는데 그게 전부 다 왜 그러냐면 소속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속되는 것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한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한테만, 그분한테만 소속이 돼야 돼요. 절대 사람한테 소속이 돼서는 안 된다 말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어, 좀 이런 어, 이 소속하려고 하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를 갖다가 어, 우리 사도 바울은 고린도 일 장의 어, 그 십삼 절에 통해서 해결책을 말했어요. 그러면 앞으로는 사람한테 소속되지 않고 사람한테 소속되려고 어, 싶은 마음이 생기면은 십삼 절을 생각하라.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고린도전서 일 장 십삼 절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침례를 받았느냐. 즉 세 가지 질문을 항상 던지라는 거예요. 첫째는 뭐냐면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 교회에 오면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세요. 우리 각 사람들이 전부 다 함께 합해져서 예수의 몸이 되는 거예요. 예. 그런데 그 예수의 몸을 나누려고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지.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다, 나는 바울파다 하고 나눠서는 안 된다. 응? 나는 송집사한테 소속됐다. 응? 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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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권집사님한테 소속됐다. 나는 또 뭐 집사도 아무도 아닌 아무개가 더 좋더라고. 그 사람한테 소속됐다. 뭐 집사가 무슨 벼슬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나는 어떤 성도가 더 좋더라, 더 훌륭하다. 어, 그렇게 어, 되지 않게 해서는 항상 그게 항상 문제를 일으켜 네 가지 아까 그 문제를 일으킨다 말을 했잖아요. 예, 그것 때문에 문제를 일으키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은 첫째 질문이 뭡니까? 세 가지 질문이 나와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는 그 예수님을 찢을 수가 없지 않느냐. 예수님 몸을. 오케이? 두 번째는 뭐냐면은 여기 보니까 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그럼 내가 지금 소속된 그 사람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아졌느냐 이거지. 대답이 yes입니까 no입니까? No란 말이지. No면 당연히 그 사람한테 소속되는 걸 갖다 거부해야 된다 말이죠. 예, 그 다음에 세 번째 대답은 뭐, 어, 저 질문은 뭡니까? 바울의 이름으로 내가 침례를 받았느냐?
그 사람들 이름으로 침례를, 너희들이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새 사람이 됐다는 걸 사람들한테 공포할 때 침례식을 우리가 거행하는데, 그 침례식을 통하여서 그 침례를 줄 때 나 아무개는 참 아무개를 어, 침례를 어, 준다 할 때 누구의 이름으로 침례를 줍니까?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준다 이런 말입니다. 그 세 가지 질문을 던져보면은 사람한테 소속되고 사람을 따르고 사람을 쫓고 그 사람의 지혜를 높여주고 또 서로 사람들이 다른 걸 갖다가 놓고 어, 내가 판단하고 하는 것이 전부 다 부질없는 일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기서 편지 너희들이 절대 그런 일을 하지 마라. 예. 즉 소속해서 예, 당짓고 분쟁하는 일이 없도록 하라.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렇게 이제 그때 뭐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아, 아무리 내가 송 집사님이 좋게 보여도 아, 그 사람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셨냐? No. 예, 그 사람이 예, 그 사람 이름으로 내가 침례받았냐? No. 그 다음에 이 교회는 예수님의 몸인데 내가 예수님 몸을 찢을 수 있겠느냐? 나눌 수 있겠느냐? 이걸 생각해 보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자꾸 그걸 생각해 보니까 아, 그게 아니다는 걸 알고 예수님한테만 소속되기로 작정을 한 거예요. 예, 그래서 여기 보니까 십칠 절 보니까 일 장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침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케 하려 하심이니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예, 우리 인간의 지혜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지혜는 하나님의 지혜가 더 중요하고, 하나님의 진짜 지혜는 누가 하나님의 지혜라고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라 이 말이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만 정말 내가 잘 알면은 그분이 나의 지혜예요, 여러분. 그분 말씀대로 내가 행하면은 여러분 축복은 가란티 된 거예요, 여러분. 예. 또 내가 그분 말씀대로 행하지 못하더라도 그분 말씀대로 at least 내가 살려고 노력하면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를 힘 주세요. 그렇게 살 수 있도록 믿으십니까? 성령의 역할이 바로 그거예요. 내가 할 수 없는 걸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때 성령이란 분이 옆에 계셔가지고 그분이 나를 행할 수 있도록 도와준단 말이죠. 그게 성령의 역할이죠. 나를 돕는 사람. 파라클레테스라는 성령이라는 뜻이 파라클레테스 말하면 옆에서 돕는다 이 말이라고 여러분. <laughs> 무슨 신비한 걸로 생각하지 마세요. 삼위일체 한 분이신 성령님은 우리를 돕는 거예요.
내가 오늘 그, 어, 우리 공부했잖아요. 여호수아를 공부했을 때 여호수아처럼 내가 이제 결단하고 전부 다 나는 사탄 마귀 모든 것을 다 이제 버리고, 어, 나는 이제 하나님 방법대로만 살겠다고 결단할 때 그 결단을 통해서 성령님께서 도우신다는 것이죠. 한국말로 하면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맡을 역자 일사자. 뭐 역사한다면 여러분들이 또 그걸 뭐 큰 무슨 단어로 생각하는데 너 맡을 역자 일사자, 성령께서 나를 이제 맡아서 하도록 만들어주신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제 교회 와서는 절대 우리가 소속을 되려고 하지 마시고 우리 예수님한테만 소속했다는 걸 우리가 꼭 알고, 그리고 모든 지혜는 다 예수님한테 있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나는 축복받고 나는 행복해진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이들도 지금 막 갈등하는 아이들도 예수님을 몰라서 그래요. 예수님만 알면 예수님의 지혜를 통해서 그들이 올바라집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예수님이 키예요. 나의 아내한테도 나의 자식한테도 나의 남편한테도 나의 친척한테도 친구한테도 모든 사람한테 우리가 예수님을 전해요. 그러면, 그러면 축복이에요. 믿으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어, 참 인간인지라 참 우리의 그 옛습성이 있어서 남한테 소속되고 또 그 소속된 그 지도자를 저희들이 참 우러러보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오직 우리는 예수님께만 소속이 됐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만 우러러보고 바라보고 예수님만이 참 지혜라는 것을 깨닫고 살 때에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또 성령님을 통해서 많은 축복으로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믿고 승리하고 성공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람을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